일단 이누코인을 먼저 분석해 본다면 <laughs> 네.
네.
현재 일단 일봉 차트입니다. 일단 일봉에서 이제 이 친구도 이제 비트가 반등하려고 하니까 약간 좀 꾸물꾸물 조금 애벌레 마냥 올라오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근데 아직은 조금 매수가 좀 부적합한 시기인 게, 첫 번째로 지금 보시면 이 저항이 보이시죠?
네. 네. 네.
지금 빨간색이랑 파란색 저항.
네. 네네.
네, 61일평의 저항을 받고 있으면서 차후에 이제 21일평과 구름대의 저항을 좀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수평 저항이 있거든요.
음. 네네. 음.
이 자리. 네, 이래서 저는 웬만하면 지금 이 이누코인을 지금 당장 매수하는 거는 물론 장기적인 관점 봤을 때는 얘도 크게 오를 수는 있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아무래도 밈코인이다 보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Inu is good 이런 한마디만 외쳐줘도 이게 한번 폭등을 크게 나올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안전하게 좀 매수를 하고 싶다면 이런 저항 라인은 최소 이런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해주고 지지를 받을 때 그때 매수를 해야 안전하지, 지금 같은 자리에서 함부로 매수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바닥에 나왔다고 하더라도, 보시면 이렇게 쌍바닥 부분이 나왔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저항 받고 빠지게 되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그건 약간 손실 범위가 제가 한번 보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0%거든요, 마이너스.
네. <laughs> 네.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한번 크게 당할 수가 있어가지고 강아지 한 마리한테.
네. 음. 네.
네, 그래서 좀 웬만하면은 지금 자리보다는 최소 0.0351 자리를 돌파해주고 지지가 나올 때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나는 진짜 안전하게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하락선까지 그어주면서, 네, 적어도 이런 추세선을 돌파해 줄 때, 아니면 제가 아까 늘 말하는 거 21일평을 돌파해 주면서 지지가 나올 때, 그럴 때 좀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laughs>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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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안전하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우리 저기에 있는 이 엄청 많은 우리 네이처 지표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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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저거는 어떤 거를 지금 의미하고 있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아, 네.
네.
지금 보시면 일단 여기 있는 게 지금 장미하고 뒤에 지금 웃는 태양이 숨어 있거든요.
네.
이게 지금
아, 태양이 지금 가려졌네요. 태양 보면 기분이 안 좋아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웃는 태양이긴 한데 이게 웃는 태양이 위에서 나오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는 태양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고 나서 딱 떨어졌네요. 딱 맞게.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장미 신호가 이제 하락 divergence, 이제 그런 신호고, 이 웃는 태양은 이 장미보다 약간 상위 호환인 이 MACD까지 약간 데드 크로스가 나왔을 때 이제 그럴 때 나오는 거여가지고 어쨌든
네. 아. 네. 아, 그럼 저렇게 있는 것들은 이제 안 돼, 하지 마 이런 거 말하고 있는 건가요? 인터스텔라처럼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물론 이제 이런 신호가 나왔으면 좀 그때부터는 약간 이제 비상 경보등을 울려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무작정 이게 신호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막 하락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 네. 음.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추세가 너무 강한 상승이고 약간 하락 반전 패턴이 나오지 않았을 때는 다시 올라가긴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21일평 지지를 받거나 60일평 지지 받거나.
음.
근데 지금은 일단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차트를 잘 봐야겠네요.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21일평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신호가 확실하게 더 잘 맞은 거고, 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신호는 확실하게 좀 적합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